아씨.
왜 아래 있냐? 날개 달린 애들은?
넘어갔다, 넘어갔다. 밑에 이쪽으로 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보세요, 차라리. 자, 그동안 우리 샌돌이 하트.
먹고 올게요.
<laughs>
하트 동안 하트 응가를.
만지 마, 만지 마, 만지 마. 손을 올려보세요. 한번 잡아보세요.
네.
잡아보세요. 잡아보세요. 손을 벌려야죠. 그렇게 잡으면 안 되고 앞에서 이렇게 받쳐줘야지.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귀요미 샌돌이.
손을 이렇게 올려보세요. 손에, 이 손에 올려보세요. 하연이는 손 다쳤습니까?
따라라라라. 우와. 하라가 졌나봐요.
와, 우와.
하라 전에 찾지. 아, 다시 내려가요.
샌들이 얼굴 좀 보여주세요.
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끼기끼거린다. 쉽나봐요, 카메라가.
안심할 수 있게 좀 냅둬요.
따라라라라. 자, 얼굴을 한번 보여주세요.
막 만지면 안 됩니다, 도마뱀.
얼굴을 만지면 도마뱀은 얼굴이 길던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얼굴을 만지면
샌돌이. 우리 집에 온 지 1년 6개월이 된 샌돌이. 이야, 아주 자태가 아름답군요.
만지면 안 됩니다.
쬐끄는 꼬마에서 이렇게 큰 도마뱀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똥을 쌌으며 먹이를 먹었으며, 응?
한 요만했을걸요?
한 번도 이사 왔지요. 이사도 오고.
자기가 이사를 했습니다.
응?
잡았다.
자,
우와, 날개 잡은 일을 잡았다니.
자, 저러다 파다닥 날아가 보면 어떻게 하죠? 자, 샌돌이 사냥합니다.
안 납니다.
이야, 야, 과연 샌돌이가 이길 것인가? 귀뚜라미가 이길 것인가?
네, 추격적인 경주입니다.
자, 우와, 자, 샌돌이, 자, 사냥 성공할 것인가?
날개는 떼어줘야 하지 않을까요? 화났습니다.
성공할 것인가? 배가 부른가요?
응가를 봤습니다.
<laughs> 응아를 귀뚜라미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laughs> 여기 있습니다.
<laughs> 눈을 계속 쳐다보고.
샌돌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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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티.
과연 오늘의 1승은?
<laughs> 우와.
아, 샌돌이가 이겼습니다. 야, 귀뚜라미.
구석으로 몰아놓고 잡아먹는 센스.
당연히 샌돌이에요.
역시 샌돌이 아주 그냥 멋지게 낚아챘습니다.
짝짝짝. 자, 우리 기뚜.
못 본 채 하네요. 귀뚜라미를 한번 맛보고 난 후에 미럼은 안 먹습니다.
큰 거 있다, 큰 거. 쟤도 잡아, 쟤도 잡아, 쟤도 잡아.
네, 네네네, 카메라에 집중.
그렇지. 자, 과연 샌돌이의 자, 두 마리의 도마뱀, 아니, 뭐지? 귀뚜라미를 어떻게 먹을 것인가? 빠밤. 자, 봤습니다, 봤습니다, 봤습니다. 샌돌이 과연,
아래는 볼까요?
와, 앞에 있는 친구를 먼저 공략합니까?
쟤를 먹을까요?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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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먹었습니다.
쟤를 먹을까요? 아니면
구석에서.
와,
휴지까지 먹으려고.
쉬까지 먹으면 안 되죠.
아, 휴지는 안 돼.
우리.
네, 귀뚜라미가 가까이 왔습니다.
키친타올이죠. 정확히 휴지가 아니라.
네.
자, 과연, 야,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주 식사하라고 자기가 왔습니다. 그렇지.
아주 맛있게 식사하네요.
아, 이야, 샌돌이 아주 그냥 맛있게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얌.
자, 하선아 샌돌이 한번 인사하고 이제 마무리. 샌돌이 지금 도마뱀을 몇 마리, 오, 도마뱀을 입에 물고 있습니다. 아, 귀뚜라미를.
<laughs> 도마뱀.
이야, 귀뚜라미를 물고 있습니다, 입에. 와, 식사 중입니다. 우와, 맛있군.
네.
다음엔 더 맛있는 식사를 준비해 주기 바람.
뭔가 턱살이
아, 맛있구나.
입에 묻어있어, 지금. 이거 지금.
또 있어? 이야, 샌돌이.
이거는 이따 카메라를
아까 깨 이랬어.
이야,
켜면
오,
오늘 도마뱀 귀뚜라미 몇 마리 먹었죠? 세 마리?
네.
세 마리.
세 마리 먹었고,
이러면 한 4마리
이야, 미럼은 네 마리?
정도?
이야,
배가 푹 터져 지금.
이야.
꼬리가 오동통통.
또 다른 도마뱀도 보여주세요.
앵콜, 앵콜, 앵콜,
지금 저희 집에는 샌돌이와,
네.
앵콜.
그 샌돌이와 또 뭐가 있죠?
넬리와 넬로가 있습니다.
어?
넬리와 넬로가 있어요.
이게 넬로입니까?
넬로.
우와.
넬로는 자기 집에 들어가 있.
따라라라라. 자기 집에 들어가 있군요.
우리 넬리는 아래쪽 했죠.
따라라라라. 자, 또 여기에는 누가 있죠?
넬리는 넬리예요.
이야, 이 친구 이름이 뭐죠?
넬리.
넬리.
넬리. 하, 과연 넬리도 사냥을 할 것인가? 자, 과연, 과연, 과연. 쿵쿵 쿵쿵. 준비 스타트. 야, 와, 봤습니까? 슬로우 비디오를 보여줄 수 없고. 자, 과연, 과연, 과연.
따라라라라. 자, 봤습니다. 봤습니다. 우와, 이야, 넬리.
네, 아주 맛있게 잡아먹는
넬리 판타지.
아, 네.
<laughs> 이름으로 판타지를 만들지 마세요.
과연, 과연, 과연 보여주세요. 넬리 출발. 드림팀. 자, 과연 넬리. 오, 우와, 역시 넬리도 아주 그냥 사냥 본능이 어마어마하군요. 이야, 잘 먹네요, 넬리. 과연 넬리, 와,
아, 넬로가
역시 대단합니다.
넬리 역시 대단합니다.
걱정이네요.
과연 귀뚜라미도 한번 식사하게 해주세요.
우리 넬로가 너무 걱정이에요. 너무나.
왜 걱정인가요? 맛있게 밥을 잘 먹는.
아니요, 밥을 안 먹어서요.
방금, 오, 자, 귀뚜라미. 자, 하순이가 오랜만에 오더니 귀뚜라미 사냥을 잘 못합니다.
넬리.
넬리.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오.
난 찜질이나 하고 와야겠다. 좋아. 좋아, 좋아. 거기, 거기. 너무 좋아.
<laughs> 뭐 찜질방이야?
촉촉해.
너무 좋아.
귀뚜라미 수영.
자, 귀뚜라미가.
귀뚜라미 수영.
응?
자, 귀뚜라미가.
너무 좋아. 수영 완전 최고.
자, 넬리. 자, 앞에 사냥, 자, 하셔요.
넬리는 성향을
아니, 나도 보면 참 먹을 수 있어. 자, 넬리. 자, 뒤에 있어, 뒤에. 넬리. 내 말 듣고 있지? 너 내 말 듣고 있지? 오, 야, 거기는 응아야, 응아. 응아를 먹으면 안 돼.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우.
넬리, 이쪽으로.
아까 치워줬는데 또 쌌네.
자, 안 되겠다. 입을 좀 갖다 대줘봐. 넬리, 오, 야야야야야야야. 응아를 밟으면 어떡해. 오, 귀뚜라미.
이거 이따 치워줘야겠다.
오, 먹는 모습 보여주세요. 자, 넬리의 사냥 본능. 귀뚜라미 쇼쇼쇼. 자, 먹어봐요. 먹어봐요. 멋있게 먹어봐요.
귀뚜라미는 잘 안 먹네.
멈춰주자.
자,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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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리.
넬리.
자, 먹습니다. 넬리 출발. 원더팬.
응? 넬리야, 먹어봐. 진짜 우리 하선이가 오랜만에 잡더니 그림 못 잡네, 귀뚜라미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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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자, 넬리 먹어봐. 먹어야지 사는 거야. 먹어봐, 먹어봐. 넬리 먹어봐. 아, 먹는다. 와, 맛있게 먹었다, 넬리. 자, 오늘의 식사 끝. 자, 넬리와 함께 인사해주세요.
안녕.
자, 안녕.
안녕. 저 여기 목살 아래 귀뚜라미 털로.
어, 그래? 네. 와. 안녕.
안녕.
넬리 판타지. 넬리는 동굴 속으로. 고고고. 안녕. 오, 까꿍.